다 포지션 역할이 있는데 방어 캐는 왠지 모르겠어요. 방어 캐릭은 그러니까 애초에 제가 생각했던 건 그래요. 젠레스라는 게임 자체가 무적기가 많거든요. 그래서 내가 적의 공격을 패링을 할 수 있고 회피를 할 수 있고 에너지가 있어서 강특을 쓸 수 있고 필살기가 있고 이러면은 사실 거의 논피격으로 전투를 할 수도 있어. 숙련도가 올라가면은. 그래서 사실 어떤 뭐 쉴드 아니면 체력 회복 이런 게 그다지 메리트가 크지는 않아요. 나 전투 난이도가 높을수록 그런 게 크잖아요. 근데 그런 게 크지는 않아. 근데 이제 방어라는 캐릭터들이 처음에 쉴드라는 걸 들고 나왔을 때 제가 생각할 때는 아무래도 젠레스는 우리 한국에서는 피씨 유저들이 좀 많지만 유럽이나 중국 쪽이나 이런 곳에서는 모바일 유저가 많거든요. 모바일 유저들을 좀 케어할 수 있는 클래스다라는 생각을 했어. 쉴드랑 자체가. 그래서 방어 쪽이 그런 어떤 컨트롤적인 부분을 좀 보완해 줄 수 있는 클래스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문제가 뭐냐, 젠레스가 생각보다 너무 빨리 고여버렸어. 전투가 그렇게까지 막 딥하게 어려운 게임은 아니다 보니까 물론 이제 시간 내에 어떤 딜을 넣는 그런 quick swap을 쓰기도 해야 되고 딜을 깎는 그 과정은 좀 난이도가 있지만 다른 소울류 아니면 다른 뭐 액션 알피지류 게임에 비해서는 전투 난이도가 그렇게까지 하드한 건 아니에요. 젠레스가 입문하기에 쉬워. 그리고 적정한 보상을 받는 데까지는 그냥 애들 swap만 잘해주고 패링만 잘 쳐줘도 어느 정도까지는 따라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방어 캐릭터가 굳이 있어야 되나? 라는 그런 느낌. 그러니까 방어 캐릭을 넣느니 버프량이 조금 빠지니까 방어 캐릭터들이 얘네를 쓰느니 그냥 지원 캐릭터 하나 더 쓰자, 아니면 격파 캐릭 하나 더 쓰자, 약간 이렇게 돼버린 거지. 그래서 방어는 사실 게임의 난이도가 올라갈수록 빛을 보는 클래스인데 지금 젠레스라는 게임의 난이도가 유저들이 지금 어 충분히 숙달한 그 실력 범위 내에 아직 있다 보니까 아직 방어 캐릭터의 활용도가 그렇게 크지 않은 상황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방어 캐릭터가 약간 변질되고 있는 게 버퍼로 변질되고 있거든요. 자, 예를 들어서 바니노. 바니노는 방어라고 나와놓고 주는 쉴드가 하나도 없어요. 오히려 필살기 쓰면 아군 회복을 주고 관입력 버프를 주고 빠른 지원을 지원해주고 약간 그냥 방어라는 껍데기를 쓴 지원 캐릭이야. 그래서 지금 약간 애매해요. 격파도 아닌 게 뭐 지원도 아닌 게. 그래서 좋게 보면은 두 가지 역할을 한 번에 해줄 수 있는 그런 클래스다. 방어라는 게 파티 안정성 플러스 버프도 해주면서 지원도 해줄 수 있는 그런 클래스다라고 하는데 이게 좋으면 육각형인데 나쁘면 잡탕이고 나쁘면 무쓸모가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방어 쪽이 약간 그런 느낌인 거지. 예전에 카이사르 같은 경우에는 그냥 신이었다니까. 얘는 그냥 기승전 카이사르. 그냥 뭐 파티 조합할 때 일단 카이사르를 넣어. 파티 조합 어떻게 해요? 카이사르 있으세요? 이거였거든요. 무조건 아스트라 나오기 전까지는 모든 일 순위 파티에는 다 카이사르였어요. 그만큼 버프도 좋았고 경직 면역도 좋았고 다 좋았어. 그로기도 잘 들어갔고 피증도 좋았고 supporting이 정말 좋았거든. 근데 이제 S급 지원 캐릭터들이 쏟아지기 시작하면서 카이사르가 이제 저물어 버렸지. 그래서 방어 쪽은 앞으로 뭔가 살아나려면 컨셉이 확실해야 돼요. 버프를 진짜 지원만큼 제대로 주든가, 그러니까 제이의 지원 클래스처럼 뭐 지원 방어를 넣었을 때, 그러니까 시너 파티 시너지 때문에 지원 방어를 넣었을 때 메리트가 있는 그런 진짜 획기적인 버프를 넣어주던가, 그게 아니면 진짜 파티원들이 진짜 뇌 빼고 전투할 수 있을 정도로 완벽한 뭐 예를 들어서 무적 타임을 준다라든가 뭐 그 정도로 주지 않으면 살아나기가 쉽진 않을 것 같아. 당장은 좀 애매해졌어. 격파와 지원 사이 그 어딘가에서 애매한 포지션이 됐지. 그래서 아마 고민일 거예요. 젠레스도 자기네들이 만들어 놓긴 했는데 어떻게 팔아야 되나. S급 방어 하나예요 지금. <laughs> 하나야. 얘네도 지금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가불기야 가불기. 자기들이 만들긴 했는데 어떻게 이거를 팔아야 될지 얘네도 지금 고민인 거야. 아, 이거 만들긴 만들었는데 방어 클래스를 처음에는 이런 게 아니었는데, 우리가 생각했던 방어는 이런 게 아니었는데 어떻게 내야 되지? 버프를 더 주자니 지원하고 겹치고, 그로기 쪽을 살리자니 격파랑 겹치고, 그렇다고 가만두자니 쓸데가 없고, 쉴드를 더 강화하자니 너무 그럼 개초딩이 돼버릴 수도 있고, 왜냐면 지금 카이사르보다 좋은 쉴드를 갖고 나와야 되는데 아 이거 어떡하지? 그렇다고 딜을 올려주자니 그러면 강공 이상 명파랑 또 겹치고, 어, 약간 지금 방어 쪽은 계륵이야 계륵. 젠레스 입장에서. 그래서 이 뒤에 방어 캐릭이 도대체 언제 나올지 모르겠어요.
진짜 그냥 자체 패링으로 딜 넣는 수동적 딜러로 내주는 건 어떨까?
아,
미야비 자동 회피와 여진 딜러 여진 공격 컨셉을 합쳐서 여진 패링이나 방어를 할 수 있는 기능이 있다면 떡상할 듯.
아 그럼 적이 공격이 오면 뒤에 있다가 튀어나와서 막아주는 거야? <laughs> 블루투스 페어링? 어, 그럼 나는 딜만 하고 있고 저기 노란 불빛이 반짝이면은 지원 포인트가 있을 때 자동으로 나와서 내가 막아줄게! 탕 쳐주는 거야? 야, 씨. 야, 그런 거 나오면은 쓰겠다. 그런 거 나오면 쓰겠다. 블루투스 페어링 가능하면은 그거는 재밌지. 그렇게 해주면. 그 대신 이제 지원 포인트를 그 대신 많이 소모해야지. 지원 포인트 보통 이제 방어 캐릭터들은 지원 포인트 뭐 하나씩 쓴다 뭐 이럴 수도 있는데, 지원 포인트 두 개 쓰면서 탁월한 패링 능력이라고 하면 지원 포인트 하나씩 쓰잖아요. 그게 아니라 우수한 패링 말고 일반 패링으로 해가지고 한 세 번 정도는 블루투스로 막아주는 거지. 야, 그러면은 패링 조작 점수 먹기도 좋고 나쁘지 않은데? 나오면서 예를 들어서 뭐 여진 판정이든 뭐가 됐든 간에 나와서 버프도 좀 주고, 패링 칠 때마다 아군 공즉 뭐 이런 거. 아, 포인트 없으면 못 나오는 거죠. 자동 패링을 쳐주되 지원 포인트가 빠지면 그때는 못 나오고 그냥 아군 버프. 어, 그땐 내가 알아서 살아야지. 이제 그러다가 나중에 이제 중간중간 자동 회복을 시켜줄 수 있다. 예를 들어서 뭐 십 초에 한 칸, 아니면 오 초에 한 칸 해서 십 초에는 두 칸 찰 수 있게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뒤에 놔뒀을 때 자동으로 지원 포인트를 좀 회복해줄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으면서 블루투스 페어링 쳐주면서 버프도 좀 줄 수 있으면 그러면 맛깔난다 그거는. 그치, 강특 쓰면 포인트 회복. 어, 좋다. 나와서 강특 한번 쓰면은 지원 포인트 회복. 보고 있나 젠레스? 우리 방이 이렇게 아이디어가 샘솟는단 말이야. 와서 보고 배우라고. 어? 골머리 싸매지 말고 팔 수 있는 거 얘기해줬잖아. 이제 디자인만 뽑아. 예쁘게 캐릭터 디자인만 예쁘게 뽑아가지고 요 기능 싹 넣어서 팔란 말이야. 그럼 살 테니까. 아, 정말 이게 이렇게 아이디어가 샘솟는데 이거를 모니터링을 안 한단 말이야?
지원 포인트 무제한 기믹이 있으니까 그런 오토 패링은 지원 포인트 말고 다른 자원을 쓰게 하는 것도 좋겠네요.
어, 그것도 좋죠.
펄크라 발톱 게이지처럼.
그쵸, 그쵸. 개별 자기 리소, 근데 자기 리소스까지 있으면은 너무 그러면은, 왜냐면 캐릭이 전투하다가 자체 패링을 할 수도 있으니까, 아군이 또 패링을 할 수도 있으니까, 이제 시스템이 충돌될 수도 있어서 그건 잘 모르겠다. 오토 패링과 실제 지원 포인트 패링을 동시에 입력했을 때 또 시스템 충돌 같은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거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개인 리소스를 써도 되죠. 아니면 또 그런 것도 재밌을 것 같아. 나와서 방어 캐릭터가 아군에게 쉴드를 주면 람머스처럼 적이 나를 때릴 때마다 반사 데미지가 들어가는 거야. 내가 이제 쉴드를 갖고 있는 동안 쉴드를 좀 단단하게 가지고 있고 쉴드를 갖고 있는 동안 아군이 적의 공격을 받으면, 그러니까 꼭 피해가 나한테 안 들어와도 약간 반사 데미지 형식으로 들어가면은 그것도 또 나름 재밌는 기믹이 될 수 있지 않을까? 무조건 데미지를 안 받는다라는 컨셉으로 가면 방어는 못 살아날 것 같아. 적에게 데미지를 잘 넣어줄 수 있거나 아군의 전투 편의성을 올려줄 수 있는 방향으로 가야지, 이게 그냥 무조건 보호만 해준다는 컨셉으로 가면은 지금 자기 보호는 알아서 다 한단 말이에요. 패링을 치든 회피를 하든 뭐라든 다 알아서 한단 말이야 지금은 유저들이. 그러니까 방어 컨셉은 이제 버려야 돼. 약간 공격적인 어떤 그런 컨셉을 섞어야지. 방어만 깰 수 있는 기믹이 나온다면 억지일까요? 예, 그거는 약간 또 욕먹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또 방어 살리기 캠페인 한다. <laughs> 아, 그, 그런 것처럼.
쉴드 부여된 상태에서 데미지 받아 깍이면 깍인 만큼 반사.
그렇지. 약간 그, 그 쉴드만큼 계산해갖고 반사해도 되고, 아니면 적이 준 데미지에 뭐 몇 퍼센트 반사. 그러면 이제 보통 강습전 같은 경우에는 보스들 데미지가 좀 세잖아요. 그러면 이제 좀 <laughs> 이득을 볼 수 있겠지. 데미지 상한선은 두고 몇 퍼센트를 반사하는데 최대 얼마까지 뭐 데미지가 들어간다라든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소울로 캐면 될까요? <laughs> 야, 씨. 소울록 떡상? 쉣! 말도 안 돼. 소울록 개떡상? 방어 대비하여 쉴드량이 늘어납니다. 적의 공격을 받아 에이치피가 줄어들면 착용자가 받는 피해 감소. 와, 다시 봐도 쓰레기다, 진짜. <laughs> 어우, 어, 야, 누가 음식물 쓰레기통 열었어. 아, 잠깐만. 아, 쉽네. 아, 누가 뚜껑 열었어. 아, 냄새. 와, 적의 공격을 받아 에이치피가 줄어들면은 받는 피해 사십 퍼센트 감소. 와, 씨. 뚜껑 닫아, 뚜껑 닫아. 아, 소울록은 진짜 전설이다. 쓰레기 옆에 고급 음식 둔 게 레전드. 그러니까 소울록 옆에 딱따구리. 어, 근데 야, 이거 괜찮다. 이거 진짜 어떻게 뭐 젠레스 운영팀으로 아이디어 해갖고서는 메일 같은 거 못 쓰나? 써봤자 바로 그냥 스팸 메일 처리되겠지? 일부러 막 중국어랑 영어 버전으로 해갖고서는 번역기 돌려가지고 어이 젠레스 팀 좋은 아이디어를 줄게. 너희가 돈을 벌 수 있는 기회야. 잘 들어봐. Hey listen. 방어를 이런 식으로 만들어봐. 한마디로 젠레스의 람머스가 되는 거지. 어때? 좋지? 블루투스 페어링 어떤데? 정말 획기적인 아이디어지 않아? 캐릭터 디자인만 잘 뽑아서 이쁘게 수영복 입혀갖고 내. 무조건 사줄게. 한국의 한 유튜버가. 해서 이제 딱 보내면은 바로 스팸 메일. <laughs> 바로, 바로 스팸 메일 들어가가지고 읽지도 않고 삭제. 아무 일도 없었다. <laughs> <laughs> 나니모 나카타. 아무 일도 없었다고. 만약에 진짜 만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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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오가 방어 캐릭터로 나와가지고 블루투스 뭐 페어링이나 이런 걸 해주거나 뭐 이런 거 해주면 그것도 멋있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 왜냐면은 봐봐, 피브이에서 다미안 뒤에 자오가 딱 이렇게 대기하고 있었던 것처럼 자오가 파티 편성을 해놓으면 뒤에 있다가 큰 대검 같은 거를 들고 나와서 대검으로 패링. 대검 패링 원래 멋있잖아. 나와갖고 대검으로 적 공격 팡 쳐주면서 따봉 한번 해주다 들어가는 거지. 그러면 겁나 귀여울 것 같은데, 귀여우면서 액션도 살리고 활용도도 살리고 강한 느낌도 있잖아. 조그만한 애가 튀어나와갖고서는 이만한 덩치에 보스 공격 탕 쳐주고 들어가면 얼마나 멋있어. 그래서 어, 대검 패링 방식으로 나와가지고 전투 시에 그렇게 도움 주고, 자기 강특 썼을 때는 나와서 대검으로 한번 적 한번 딱 때려준 다음에 아군 그 지원 포인트나 쉴드 같은 거 딱 한번 씌워주고 들어가면은 딱일 것 같은데. 왜냐면은 자오가 필드에 나와서 전투하는 게 잘 안 그려져요. 요만한 토끼 캐릭터가 나와가지고 대검 이만한 거 들고 빙빙빙 휘두르는 거, 옛날에 혹시 테라 해보신 분 있으신가요? 테라 해보면은 엘린족이라고 있어요. 엘린이랑 포폴인가 무슨 종족이었지? 엘렌 말고요. <laughs> 엘렌 말고 엘린이라고, 얘네가 옛날 테라라는 게임에 있었던 그 엘린이라는 클래스거든요. 조그매요. 완전 완전 이렇게 조그만 클래스야. 여기 있다. 딱 여기야. 요거 요거 이게 엘린이고 요게 이제 동물 조그만한 애들이거든요. 딱 요만한 사이즈 지금 자오가. 어, 자오가 이런 사이즈인데 요런 애들이 지금 보면은 막 무슨 뭐 주먹질하고 대포 쏘고 막 난리가 났었거든요. 이때 테라라는 게임이 딱 요런 느낌이야. 애들이 옛날 게임이에요. 요런 느낌인데 약간 자오가 전투하는 것도 저렇게 조그만 캐릭터가 전투를 하면 약간 뭐랄까 좀 어떻게 표현할지 모르겠거든? 그게 액션성을 살릴 수 있을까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만약에 자오가, 제 생각에는 자오가 만약에 성능도 챙기고 컨셉도 챙기고 뭔가 인기도 챙기고 하려면은 우리가 방금 얘기한 이런 아이디어 나쁘지 않을 것 같아. 하지만 갯냐예요. <laughs> 갯냐예요. 블루투스 페어링 갯냐예요.